오늘 또 월요일입니다. 새롭게 말씀으로 또 한 주를 시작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7장을 할 건데 이게 굉장히 난해 구절이에요. 난해 구절은 뭐예요? 해석하기 어려운 구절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거 바르게 해석해 놓은 거 거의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지금 이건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은 누구한테는 얘기예요? 유대인들한테는 얘기예요. 수신자가 1차적으로 유대인입니다. 그러면 일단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이해를 하셔야 해요. 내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자, 주여 주여 했다. 아, 주여 주여 했다는 자체가 예수님을 믿는 거 아니냐. 천만의 말씀. 마태복음 25장에 가면은 양과 염소로 분류된 사람들도 그대로 주여라고 그래요. 그러나 그 주여라는 것 가지고는 안 돼요. 자, 왜? 이건 지금 마지막 때. 여기 보면 그날이라고 그래요. 그날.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내게 이르기를. 그날은 어떤 날이에요? That day. 그날은 in that day. 마지막 계시록 환란에서 주님 앞에 심판받을 때 그들이 뭐예요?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였었노라 그랬잖아요. 못하였었노라. 그 뭐예요? 우리는 지금 뭐예요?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누구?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아. 물론 하나님도 믿지만 우리는 세 분 하나님을 받아들여요. 세 분 하나님. 그런데 이교도들은 뭐예요? 한 분 하나님이에요. 한 분. 여호와 증인이나 신천지나 또 많은 개혁교회라고 하는 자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 안 하는 데가 많아요. 예수님을 사람으로 받아들이는 데가. 캐토릭 같은 데는 뭐예요? 삼위를 인정하는데 여기다 하나 더 얹어요. 마리아를 얹습니다. 마리아를. 그들은 하늘의 여왕으로 섬겨요. 사위가 돼버리는 거야. 이건 진리가 아니에요. 하나님 세 분이에요. 세 분이 한 하나님. 세 분이 한 하나님. 부부는 두 명. 삼각형은 꼭지점과 변이 세 개. 야구는 9명. 하나님은 세 분. 그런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계시록 환란에 가 있는 거예요.
왜 우리는 부활 휴거돼서 올라갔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베드로가 말한 대로 당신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했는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 안 해요. 또 다른 메시아를 지금도 기다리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계시록 환란에 들어가는데 마지막 때 왕의 왕으로 오신단 말이에요. 주님이 왕의 왕으로. 누가 봐도 이 지구상에 주님의 대적할 자가 이제 없어요. 주님이 하늘에 수많은 군대와 함께 오실 때 그들에게 주여 주여 해봤자 때는 늦었단 말이에요. 그걸 상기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봅니다. 마태복음 7장입니다. 자, 너희가 판단을 받지 아니하거든 판단하지 말라. 밑에는 개혁 한글이에요. 판단하면 안 돼요. 그러나 주님은 판단을 하라고 그랬어요. 판단을 하면 안 되는데 판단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구절이 찾아놓은 게 있을 텐데. 자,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7장 24절이에요. 우리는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되는데 어떻게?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말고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의로운 판단으로 판단하라. 의로운 판단. 의로운 판단은 뭔가 봅시다. 시편입니다. 19편 9절. 주를 두려워하는 것은 깨끗하 영원토록 지속되고 주의 판단들은 진실하고 다 의로우니. 주의 판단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에 근거한 판단. 주님의 시각에서 판단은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금방 요한복음 7장 24절. 지난 시간에 배웠죠? 어떻게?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말고 우리는 판단을 해야 합니다. 영적 판단을 해야 해요. 그런데 아까 마태복음 7장 1절은 무슨 뜻이에요? 외모로는 판단하지 말아라. 너희가 무슨 판단으로 판단하는 그것대로 판단을 받고 너희가 무슨 척도로 재든 그것대로 너희가 다시 평가를 받으리라. 영적인 판단 외에 판단은 하면 안 된다는 거. 그러면서 들보 얘기가 나오죠. 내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기피. 지금 요새 정치권이죠. 대한민국 정치권. 자기들의 잘못은 모르면서 상대방 그 얘기 하는 겁니다. 유선자들이죠. 그들이 유선자들. 자, 여기 재밌는 기절 나와요. 거룩한 것을 개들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거룩한 것은 뭐예요? 마태복음이죠. 성전의 것이에요. 성전에. 성전에 드려지는 예물을 포함해서 성전의 그 기구들, 이거 개들이 가져갔죠. 바벨론에서 그 이스라엘의 성전을 기물들을 싹 가져가 버렸죠. 거룩한 거 개들이 가져갔어요. 너희 진주는 뭐예요? 주님께서는 진주를, 땅속에 있는 진주를 구하는 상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마태복음에. 진주는 우리 성도입니다. 성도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마라. 그러니까 개돼지예요. 세상 사람들은 개돼지예요. 개돼지한테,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죠. 왜 교회의 헌금을 갖다가 세상에 주냔 말이에요. 세상에 칭찬받으려고 수재의 연금으로 연말 불우이웃 돕기로 교회 안에서 하세요. 교회 안에. 예산에 책정되어 있어요. 사회 간접자본에 다 사회복지예산 넘치고 넘쳐요. 우리나라. 저기 뭐 북한 돕기 운동 아니면 뭐 불우이웃 돕기, 교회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거룩한 것은 뭐예요? 교회 안에서. 진주. 우리 성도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마세요. 보면은 너희가 개종자 하나를 만나면 너보다 더 큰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구절이 있죠. 돼지들이 와서 사람들을 할켜서, 지금 한국교회 저는 그렇습니다. 7, 80%는 난 돼지라고 봐요. 솔직히 돼지입니다. 과했습니까? 교회 안에서 자기가 하나님의 어떤 종인 것처럼 행세하는데 아니에요. 마귀 사역자가 넘쳐요. 교회 안에. 근데 진주를 갖다가 우리 구원받아야 할 자들이 그들 앞에 가 있습니다. 발밑에서 짓밟고 너희를 찢어요. 이단을 비롯해서 지금 한국 교회 보세요. 이런 거 하고 있죠. 아, 구하라. 구하는 거. 지난번에 이거 한번 해드렸어요. 열릴 거. 그러면서 자, 생선 이런 게 많이 합니다. 지난번에 해드렸는데 이건 뭐예요? 좋은 선물은 뭐예요? 이건 성령이에요. 성령. 좋은 선물. 아, 지난번에 내가 한 지가 얼마 안 되네. 좋은 것들, 이거 성령입니다. 자, 그러면서 좁은 문, 생명으로 인도하는 분, 거짓 대언자를 조심하라. 넘쳐나죠. 한국교회도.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은 약탈하니라. 성도님, 집사님, 그러세요? 가운 걸치고 다 가운 걸치고, 아니면 뭐 로만 칼라 하고 나서, 여러분 제가 그런 얘기하죠. 교회 안에서 일단 가운 입고 하는 설교하는 목사들은 뭐예요? 그들이 구약교인지 알아. 그들이 구약교인지 아는 거예요. 지금 신약교회는 똑같아요. 목사나 장로나 성도나 단지 직무만 다를 뿐이에요. 거짓된 자들. 오늘 뭐, 자, 이건 뭔 얘기였어요? 좋은 열매, 썩은 나무, 유대인에 관한 얘기예요. 계시록 14장에 천사가 수확을 합니다. 땅의 것을. 그 얘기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이거 하려고 제가 지금 오늘 시간이 여러분 알다시피 시간이 짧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해드려야 합니다. 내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하늘의 왕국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오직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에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 한단 말이에요. 주여 주여. 마태복음 25장 봅시다. 그게 몇 절쯤 되나요? 자, 그때 주님께서 양과 염소를 가립니다. 했을 때 주여, 어느 때 우리가 주께서 주린 것을 잡수셨습니까? 주여예요. 이들은 양으로 분류된 자이네요. 또 왼편에 있는 자, 이들은 염소에 해당되는 자래요. 저주받은 자죠. 그런데 보면 주여, 주여라고 그러죠. 누가? 주여라고 그럽니다. 이 염소로 분류돼서 영존 안에 불에 들려갈 자들도 주님한테 주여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 가서 주여 주여 하는 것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마지막 때 가서는. 지옥 갈 놈들도 예수님한테 주여라고 그러잖아요. 그들 앞에 왕의 왕으로 왔기 때문에 주여라고 하는 거예요. 개념 아시죠? 그런데 이제 마태복음 7장에 제가 빨리 하고 있으니까 이해가 안 가신 분들은 한 번 더 들으세요. 자, 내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하늘의 왕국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그랬더니 목사님들이 뭐라고 그래요? 야, 주여 주여 했으니까 예수님 믿는 자잖냐. 예수님 믿는 자인데 행하는 자라니까 믿기는 믿어도 행위가 없는 자들.
그렇게 행위구원을 가르쳐요. 야, 주여 주여 했다는 건 믿는 자이냐? 그런데 그들은 입으로만 주여 주여 했지 뜻을 행하지 않았다. 이렇게 하면 속아버려요. 아, 그런가 보다. 그럼 뭐예요? 아, 믿음으로 구원받지 않은구나. 이건 행위가 있어야 하는구나. 이렇게 설교가 되죠. 다 목사님들이 이렇게 해요. 한번 막 99.99%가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제 강론 들으시는 게 정답입니다. 이건 마태복음이에요. 마태복음. 그러면 아까 주여 주여는 설명을 했어요. 아, 마태복음 25장에 갔더니 양으로 분류된 자도 주님한테 주여 주여라고, 염소한테 분류됐다는 건 지옥 갈 자들도 주여 주여라고 하는구나. 이 주여는 예수님이 당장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 윤 대통령이 오셔 계시잖아요. 윤 대통령이 계시는데 못마땅해도 윤 대통령 앞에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님 해야 할 거 아니에요. 못마땅해도. 윤 대통령 좋은 사람도 대통령님, 대통령님. 못마땅한 사람 대통령, 대통령 해야지. 그 앞에 가서 윤석열 씨 살 사람 있어요? 대통령한테 대고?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왕의 왕으로 많은 하늘의 군대 왔기 때문에 주여 주여는데, 그러면 이 하늘의 왕국은 뭐예요? 천국이라고 개역성경이 났어요. 이제 주님께서 천년, 이 천은요, 1000, 1000년 동안 이루어지는 천국이에요. 1000년 동안, 1000년 짜차서 하늘의 왕국은 천년입니다. 천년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을 행하는 자. 그러면 내 아버지 뜻이 한번 뭔가를 봐야겠죠. 자, 이걸 아셔야 해요. 그런데 이제 이걸 모르니까 다른 소리를 합니다. 자, 내 아버지의 뜻을 한번 봅시다. 요한복음 몇 장입니까? 자, 6장입니다. 6장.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이것이니, 나를 보내신, 예수님을 보내신 분의 뜻은 이것이니 곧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모든 자가 영존하는 생명을 얻는 것이니라. 뭐예요? 아들을 보고 믿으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얘기 아니라 예수님을 믿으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뭘로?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믿는 모든 자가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지 못하는 자가 신천지는 물론이요. 신천지는 구원자가 지금 아니잖아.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안 하잖아. 여호와증인 물론이요. 저 모슬렘도 그러고 개혁교회 안에서도 슈바이처나 그런 사람들 같이 예수님이 하나님인지 아는 사람 많아요. 아, 자, 사람인지 아는 사람. 하나님으로는 인정 안 해요. 많은 그 신학자들 중에서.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내가 보낸 아들을 하나님으로 믿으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니까 우리 아들도 하나님이죠. 성령도 하나님이고. 아시겠죠? 아, 하나님의 뜻이 그거구나. 어차피 본 김에 28절을 봅시다. 편 김에. 여러분들 주의 일 한다고 그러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그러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하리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하나님께서 보내시니 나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하시라고 했죠. 그러니까 성경은 헛소리 그만하시고, 응? 그럴싸하게 폼 잡고 얘기해봤자 성경으로 얘기하세요. 아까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 믿는 거, 하나님의 뜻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거. 마태복음 7장입니다. 아까 몇 절 했어요? 자, 내 아버지의 뜻은 뭐예요? 아, 그러면 결론이 나왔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예수님을 아버지의 뜻을 행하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어요. 현재까지 2023년 오늘까지도. 근데 그때까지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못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딱 하늘에서 오니까 주여 주여를 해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내게 이르기를 주여. 그날은 뭐예요? That day입니다. That day. 영어 성경 보실 것 같으면 그날이에요. 많은 사람이 내게 이르기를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대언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지금 보세요. 대언했다고 그러고 자기가 하나님한테 속삭였다고 그러고 자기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고 주의 이름으로 마귀들을 내쫓지 아니하였는가. 마귀 쫓아낸다고 그러고 놀라운 기적을 행한다고 똑같아요. 유대인들이지만 지금도 한국교 이런 일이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정작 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않은 거예요. 지금 많아요. 여러분의 목사님한테 예수님을 물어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인지 아닌지. 또 삼위일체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라고요. 삼위일체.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결코 알지 못하였노라. 과거예요. 과거 시제. 처음부터 몰랐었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온갖 이적, 표적, 기적을 행하는데 불법이 뭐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는 거. 너희는 내게서 떠나라 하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그것을 행하는 자를 나는 자기 집에 반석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 반석은 예수님이십니다. 반석은 예수님. 반석 위에 세우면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런 얘기죠. 특별히 어려운 거 없죠. 자, 7장 28절. 다시 결론 맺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주여 주여 하는 자 그들이 구원받지 못하는 이유는 뭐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은 거예요. 1분 남았습니까? 빨리 보여드릴게요. 요한일서 5장 7절입니다. 하늘의 증언하여 킹제임스예요. 세 분이 계시니 아버지는 성부 아버지, 말씀은 요한복음 1장 말씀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 성령님, 이 세 분, 하나님은 한 분, 두 분, 세 분이에요. 세 분이 하나, 한 팀이 되는 거예요. 20절 봅시다. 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사 우리가 진실한 분을 알게 하셨으며 우리가 또 진실하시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아노니 이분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은 참 하나님이라는 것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맺습니다. 감사합니다.